그래서 그게 올라서 결국에 내가 내는 게 십구만 원이라면, 십구만 원 물론 뭐 작은 돈이 아닐 수도 있지만 내 삶에 크게 영향을 미칠 거는 또 아니라고 생각하고, 그 부분 때문에 또 이 영상이 올라올 땐 분명히 월세를 이미 그 부분 때문에 받고 있는 거 아닌가 라고 생각이 좀 들어요. 그러면 오육십만 원 남겠네.
네.
치킨 한 마리 덜 먹을 줄 알았는데 열 마리씩 더 먹지 않을까. 그럼 너무 작은 보증금만 받지 않는다면 회수하시는 돈이 있으시니까 수익률에도 불편하지 않으실 거라고 생각은 듭니다, 선생님.
네네네네. 네.
그리고 선생님 그 계산했던 값보다는 당연히 더 잘 나갈 거고, 또 배짱도 좀 부려볼 거니까, 지금 아시겠지만 월세도 많이 올랐어요. 네.
아, 네.
수리 이렇게 하루 이틀 지체되는 순간에도 계속 월세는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너무 초조하게 내놓을 필요는 없을 거라고 생각이 좀 들어요.
아, 아.
그래서 좋은 가격과 좋은 대출 비율로 선생님에 맞게 잘 선택했다고 생각해요.
예, 대출 이자가 나가 보니까 두 번인가 벌써, 예, 예, 두 번인가 나갔는데 그렇게 큰 부담되는 금액이 아니어서 또 오천 받았는데 이자가 많이 안 나, 십구만 얼마 나와.
아, 여기 시간을 좀 줬죠. 얼마 나가요?
괜찮네. <laughs>
아, 그렇죠. 아, 이게 우리 물건의 장점이에요. 공실일 때 마음이 불편할 수도 있는데, 공실이 만약에 지금 겨울이니까 공실이 사실 조금 있을 수도 있잖아요. 근데 이 집은 뭐 깨끗해서 공실이 길지는 않을 건데, 버틸 때 결국에 두려움이 자꾸 생기거든요.
음.
아, 이 집 계속 이렇게 안 나가면 어떡하지라는 두려움이 분명히 생기는데, 그거를 항상 생각했으면 좋겠어요. 그게 한 달 늦춰진다고 십구만 원이에요.
네, 맞아요.
그걸로 자꾸 위안을 삼아야 돼. 지금 막 금리 올라간다 하더라도 거기서 일, 이만 원 더 올라가는 거야. 금리 올라가는 건 뭐 물론 불편하긴 한데 내 삶에 미치는 영향이 그렇게 클까? 지금 자제분 아까 연락이 와서 치킨 시켜 먹으라고 했는데, <laughs> 치킨 야 미안하다, 이자가 좀 올라서 치킨 한 번은 덜 먹자, 뭐 요 정도면은 감당할 수 있지 않을까? 그 정도면. 네, 오늘은 냉장고에 있는 거 그냥 꺼내 먹어라, 계란 후라이 해 먹어라 할 수 있지 않을까?
네네, 그냥, 네, 네, 네네. 맞습니다.
그게 우리 물건의 저는 가장 큰 장점이라고 생각해요. 십구만 원이라고 하신 거 보니까 그러면 이율은 얼마나 받았어요?
사 점 칠팔 퍼센트.
어, 되게 잘 나왔네? 그래, 잘 받았네요.
네네, 괜찮았던 것 같아요.
그 부담도 덜 수 있었다고 생각이 들고.
이자가 계속 올라가요라는 게 미디어에서 계속 나오고 있잖아요. 근데 막상 대출을 받고 이자를 내보니까 실제 내가 내는 돈을 계산해 보니까 그렇게 거기에 이렇게 올라가는 거에 그 편성해가지고 괜히 겁내고 이럴 게 아니더라고요. 또 오천 원, 많아야 만 원, 오천 원, 만 원, 요 사이인 것 같아요.
아, 맞아요. 그렇죠.
조금 올라, 올라간다고 해도 이거는 신경 안 써도 되는구나 이런 마음이 들더라고요.
그렇죠. 맞아, 맞아, 맞아. 그러니까 항상 나는 언론에 대해서 좀 부정적인 생각이 사실 조금 있는 사람이어서 그럴지 모르는데, 어떻게 보면 언론의 역할은 자기가 주목을 좀 받아야 되잖아요. 사람들의 이목을 끌기 위해서 어쨌든 자극적으로, 그리고 지극히 개인적인 생각인데 공포감을 조성하는 역할을 저는 하는 곳이라고 사실 생각해요.
참고는 하는 거지 너무 예민하게 받아들일 필요는 없지 않을까.
네네.
그래서 그게 올라서 결국에 내가 내는 게 십구만 원이라면 십구만 원 물론 뭐 작은 돈이 아닐 수도 있지만 내 삶에 크게 영향을 미칠 거는 또 아니라고 생각하고, 그 부분 때문에 또 이 영상이 올라올 땐 분명히 월세를 이미 그 부분 때문에 받고 있는 거 아닌가 라고 생각이 좀 들어요. 그러면 오륙십만 원 남겠네.
네.
치킨 한 마리 덜 먹을 줄 알았는데 열 마리씩 더 먹지 않을까 <laughs> 생각도 듭니다, 선생님.
네. 네.
사실 어떻게 보면 선생님 나이 때 쉽지 않은 부분이라고 생각도 들어요. 수익률 계산도 해야 되고 안 쓰던 머리도 계속 써야 되는 거잖아요.
네.
그리고 약간 두려움도 분명히 생긴다고 생각하는데 선생님이 용기 있게 해내신 부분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감사합니다.
아, 제가 감사하죠, 선생님.
<laughs> 용기를 낸 건 맞아요. 용기를 냈지요. 해야겠다라는 마음이 들었고 법원 가는 것도 막 벌벌벌벌 떨면서 갔는데 가니까 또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낙찰이 됐다는 뜻이 아니고 하니까 할 수 있겠더라고요. 그렇게 어렵진 않구나, 할만하구나 이런 마음이 드니까 잘한 것 같아요, 저는.
맞아요. 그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음.
선생님이 지금 세 채를 낙찰받았다는 부분보다 어쩌면, 아, 이게 해보니까 사람들은 경매에 대한 선입관이 분명히 있잖아요.
네, 맞아요. 네.
아, 되게 이건 전문가만 해야 되고 법에 대해서 민법, 임대차보호법 정확히 내가 이만큼을 알지 않으면 이거는 할 수 없는 거야. 그리고 이 나이에 뭘 그런 걸 해 라는 시선, 그 선입관을 내가 직접 해보니까 아, 이게 생각보다 뭐 쉽다라는 것보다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니구나.
음. 이거는 아니. 음.
그렇게 어려운 건 안 하고 다른 물건 하면 되는 거니까 그거를 판단할 수 있는 거는 선생님의 용기.
네, 예, 맞아요. 음.
아, 이거 진심이에요.
감사합니다. 저도 저를 칭찬합니다.
아, 맞아요.
네, 네.
그건 칭찬할 만하다고 생각해요. 왜냐면 나이 어리신 분들이나 아니면 제 또래 저보다 나이 많은 누나들을 이렇게 보면은 한 열 살 정도 후에 내가 만약에 처음 시작하면 과연 내가 할 수 있을까? 라는, 근데 거기서 내가 자신 있게 나도 할 수 있지 라고 대답을 못 하겠어요.
음,
그런 거 보면서 저보다 나이 많은 선생님들, 교육생분들 보면은 거기서 되게 많은 좋은 에너지를 받는 것 같고, 아, 이분들은 나이는 많지만 어쩌면 되게 젊은 분이구나, 나보다 어쩌면 더 젊은 사람일 수도 있겠구나.
음,
젊다는 건 결국에 새로운 걸 도전을 하는 사람들이 더 젊은 거잖아요. 그건 육체적인 나이랑은 좀 다르다고 생각해서.
음, 음. 아, 네. 그런 의미에서 젊음.
그럼요. 외모도 뭐 젊어 보이시지만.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laughs> 네.
네. 낙찰가랑 대출 여쭤봤으니까 명도에 대해서 한번 여쭤볼게요. 여기 원래 계셨던 분은 세입자분 맞죠?
네. 네, 네.
세입자분 계셨는데, 그리고 배당도 손해를 좀 보시긴 했지만 세입자분이 일부는 배당을 또 받았잖아요.
네, 네. 네, 반 정도 받으셨어요.
어, 얼마 중에 얼마를 받은 거예요? 기존 세입자?
보증금이 일억이었는데, 네, 전세 일억이었는데 오천이백인가 받으셨어요.
아, 꽤 있었구나. 아, 그래도 소액보증금보다 좀 더 받으시긴 했네.
네, 예, 예. 조금 더 받으셨어요.
손해보는 금액의 한 절반이니까 또 마음이 불편한 건 있었지만 배당을 받는 세입자인데 명도에서는 너무 쉽게 솔솔 풀리지는 않았다는 생각도 좀 들어요.
네, 네. 네. 음.
거기서 스트레스도 좀 많이 받으셨다고 생각이 들어서.
음, 네네. 이분은 그,
어, 선생님도 막 거기서 성격이 좀 나왔다는 생각이 들어요. 야, 이!
네, 한, 네, 한 번.
이렇게 지금 편안하게 계시지만 스트레스가 분명히 고민도 많이 불편하죠.
마음이 불편하죠.
네.
불편함이 있고, 이제 이분의 사정을 들어보니까, 아유, 충분히 그러실만 하겠다는 마음에 이제 처음에는 얘기를 들어드리고, 몇 번 통화를 하다 보니까 이 선생님의 특징을 알겠더라고요.
맞아요. 어,
이분은 어떤 성향이시구나, 이게.
세입자분.
네네, 알겠더라고요.
음, 음.
근데 이분은 어떤 분이셨냐면, 욱 하셔가지고 막 전화를 그냥 하시는 거예요. 아무 때나.
어, 자다가 이걸 아무리 생각해보니까 화가 나네?
그러신가 봐요. 그리고 막, 네, 뭐 주말 이런 거 상관없으시고 아무 때나 확 전화를 하셔가지고 무방비 상태인 저는 <laughs> 그냥 감정적으로 막 쏟아내신 거예요.
그리고 막 풀어내는. 음. 네.
예를 들면 법원에서 이제 안내문 가잖아요.
네.
낙찰이 됐으니 뭐 배당을 받으려면 무슨 서류를 가지고 와라 뭐 이런 게 가나 봐요.
네네네. 네. 음.
우리는 못 봤지만 법원에 알아보셔야 되는데 그런 거를 저한테 전화를 하셔가지고 저도 잘 모르는데 그냥 그거를 이제 천천히 말씀을 하시면, 아, 그러면 요거는 제가 알아봐 드릴 수 있고 이거는 법원에서 여쭤보세요 이렇게 얘기를 했으면 될 텐데, 모든 거에 그분이 불편함이 낙찰자 때문에 일어나는 일이라고 이제 그 채무자와의 관계에 있었던 일을 낙찰자인 저쪽으로 다 이렇게 감정을 쏟아내시는 거예요.
네. 어, 선생님도 잘 모르는데. 음. 그렇죠. 어. 어. 맞아, 맞아. 맞아. 보통 여기 점유자, 세입자든 채무자든 그런 적대적인 관계가 되는 이유가 정확히 선생님 말씀하신 그 부분인 것 같아요.
네.